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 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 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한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퍼릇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퍼즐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 스토어에서 바이비 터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 중에 전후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아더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신분증 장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 도큐먼트 이즈 리드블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게 됩니다. 제 보안 인증을 진행을 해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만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구글2 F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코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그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게 되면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됩니다. 이 6자리만 기억을 해주신 다음에 바이비트 어플로 들어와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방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바이비트로 송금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업비트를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우선 우측 상단에 디포지션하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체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오른쪽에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면 되겠고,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셔야 하겠고요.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다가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나오지 않으신다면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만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입금처 같은 경우에는 바이비트로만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다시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비트로 다시 돌아와서 우선 이 테더를 트레이딩 계좌로 옮겨 주셔야 선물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얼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포지션을 진입하기 이전에 몇 가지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큰 화면으로 차트 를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 지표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검색창에 분류 RSI 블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임, 모빙 에버리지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 길이 마우스로 연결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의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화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지모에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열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매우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서 거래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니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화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이고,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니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를 하게 됩니다. 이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선 손절가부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텐데요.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혹은 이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텐데요. 우측에 있는 클로 바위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모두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익히셨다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하게 된다면 1년 뒤에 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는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목소리도>